주의하고 넘어가야 되니까. 여기는 197.9.
이거는
커넥터만 넣어보고 여기를 하고. 자, 이제 곁달 올라가고 있어. 자, 225에서 멈췄네. 지가 알고 멈춰지네. 영수증이 안 나서 영수증 가지러 갑니다. 3번. 아까 떠더라 진짜 비가 많이 내리는데요.
야, 차에 비해서 여기 와이퍼가 엄청 작지 않냐?
<laughs> 앙증맞다.
<laughs> 애기 와이퍼 같냐?
와이프가 앙증맞대. 아직도 4시간 남았습니다. 4시간. 이 바이크는 잘 있고. 2, 4시간 2분.
더 걸릴 거야. 길이 진짜 길이 아니라서.
네. 자, 운전 열심히 하시는 서방님 고생하십니다. 캠핑카의 장점부터 이야기해봐.
어디든지 가고 싶을 때 가고,
어디든지 가고 싶을 때 가고,
가고 싶은 데로 갈 수 있고, 이동이 편하고,
이동이 편하고,
쉬고 싶을 때 쉬고,
쉬고 싶을 때 쉬고,
뭐 전기만 들어오고 갖춰주면은
전기가 들어오고 갖춰지면
거의 집처럼 이용할 수 있고,
거의 집처럼 이용할 수 있고,
뭘 바래? 뭐 그렇다는 거지.
그리고 가장 큰 단점은
가장 단점은 소음.
소음. 지금처럼 어마어마한 소음이지.
소음이고 기름을 많이 잡아먹지.
기름, 연료비가 어마어마하다는 점.
연료비.
벌써 우리가 처음에 250불, 두 번째가 225불?
우리 25분인가? 아직도 멀었지. 그리고 저기지.
살짝 우회전입니다.
계획을 잘해야 돼, 잘 짜야 되는 거.
계획을 잘 짜야 되고.
어디, 여기 저쪽으로 가라는 거지? 살짝 우회전.
직진, 예, 예.
아니야, 살짝 우회전 이쪽이야. 계획을 잘 짜야 되고, 미리미리 계획을 잘 짜야 된다.
미리미리 계획을 잘 짜야 된다.
그래도 변수가 생긴다.
그렇지. 이번처럼 우리가 4번 도로를 이용하려고 하는데 지금 막아졌기 때문에 삥 돌아서
산불이 나서 그냥 폐쇄돼서
산불이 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폐쇄가 돼서 우리가 삥 돌아서 가니까 엄청 늦어지는 거지.
국립공원 같은 경우는 정말로 예약이 치열하지만 국립공원 campsite는 장점이 많다.
그렇지. 전기도 들어오고 덤프도 할 수 있고 fresh water도 채울 수 있고.
그리고 좋은 장소에 캠핑장 위치가 좋은 장소에 있는 거야.
아,
국유지이기 때문에
국립공원 캠핑장은 장소가 좋다.
장소도 좋고 시설도 좋다.
장소도 좋고 시설도 좋다.
싸다.
싸다. 그렇지. 싼 게 가장 큰 메리트이기도 하지.
그러면 장소가 제일 좋지. 장소가 좋은 장소에 캠핑장이 있고
장소가 좋고, 장소가 좋고, 가격도 싸다.
가격 싸고 시설 좋고
가격 싸고 시설 좋고 좋은 곳에 위치해 있다.
경쟁이 치열하다.
그런데 예약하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다.
2월 달인가 1년치 예약을 다 2월 좀 순차적으로 하는데 지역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뭐 자스퍼라든지 밴프라든지 BC주라든지 이렇게 단계적으로 예약 사이트가 열리거든. 근데 그거 1년치를 주립하고는 틀리게 1년치를 한 번에 다 예약할 수가 있어.
이게 그러면은 정말 1년치의 여행 계획을 미리 세워야 된다는 거네.
우리 어떻게 했어?
우리도
캠핑장 이거 아니 이거 RV 예약하는 것도 작년 12월 30일 날 예약했잖아.
그치, 그치.
그 예약 준비를 해야지만이 되는 거야. 이 계획은, 이 여행은, 이런 여행은.
그러니까 early reservation을 해가지고 조금 더 싸고. 근데 2년 전, 아, 2년 전이지. 2년 전보다는 가격이 많이 올랐지.
너무 많이 올랐지. 그때는 COVID 상황이었고 COVID 상황이어서 혜택도 많았고.
혜택이 엄청 줄었지, 지금.
그렇지. 비싸졌고 기본적으로.
근데 뭐 우리처럼 식구가 6명인 사람은 뭐 호텔을 이용한다 해도 훨씬 많이 비쌀 거고.
근데 장거리 여행은 우리 미니밴이지만 힘들어. 애들이 녹아나.
그렇지. 짐도 많이 못 싣고 애들도 너무 힘들어하고 장거리 뛰는 거는.
너 여기도 알지만 여기 우리 지금 짐이 어마어마하게 실렸잖아. 구석구석 수납할 때도 많고.
캠핑카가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진짜 구석구석 수납할 공간이 많아요. 여기저기.
그래서 좋은 점이 많지.
캠핑카로 여행을 하는 것도 참 좋고.
그리고 우리처럼 애들이 많은 애들은 투어라든지 하기에는 쉽지가 않고.
그렇지. 투어는 정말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고 저녁 늦게 호텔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 뺑뺑이 돌리고 애들이 녹아나는 거지.
애들도 녹아나지만 주변 사람도 녹아나겠지. 우리 애들이 워낙 또 웬간해야지.
시끄러워서. 저기 언니네랑 정이네랑 로키 갔을 때도 엄청 시끄러웠다잖아.
웬만해야지.
웬만하지 않고서는 미안해서 안 돼.
그러니까.
뭐, 단점, 조그마한 단점보다, 아, 어, 예, 누군가가 총대 메고 예약부터 계획을 잘 세워서, 의논해서 잘 세우고, 또
큰 장점들이 더 많으니까. 그걸 우리 회사는 아빠가 다 했다는 거지.
준비를 다 하고, 운전도 하고,
아빠가 운전도 다 하잖아. 계획도 다 짜고 예약도 다 하고.
뭐 그런 걸 할 수 있으면은 추천.
그렇지.
그런 거가 힘들다 라고 하면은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안 하는 게 낫고, 그냥 여행 다니는 게 낫고, 그런 걸 좀 좋아한다, 그런 걸 관심 있다, 하는 걸 하는 사람들이라면 강력 추천.
계획 짜고 여행하고.
왼쪽으로는 호수겠지, lake.
여기도 lake가 많지. 한국 운전면허증도 할 수도 있지만, 한국에서 와서 여기서 한국 국제 운전면허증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 와서 이렇게 캠핑카로 운전을 하고 다닌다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으니까 배짱이 좀 두둑해야 될 것 같아.
국제운전면허증.
비포장도를 아직도 3시간 반을 더 가야 되는데, 우와, 엄청납니다.
비포장도로를 3시간 반을 가는 게 아니야.
아니야?
말을 그렇게 해. 4번 고속도로까지 가는,
아, 4번 고속도로 가는 데까지가 지금 이 비포장도로인 거야? Oh my God.
합류하는 데까지가.
그럼 그거 합류하고 나서는 좀 도로가 나아지는 거야?
그거는 이제 고속도로지. 여기는 고속도로야.
어머.
그래서 이 길을 안내를 안 한 거지, 처음에.
어머, 어떡하니, 이거. 너무 흔들거린다.
물론 사람이 있어, 살아, 여기. 무서워 있잖아.
그러게.
산불로 4번 도로가 폐쇄됐잖아.
4번도가 폐쇄돼서.
그래. 그래서 저 우회 도로가 일이 연결해줬는데, 이 우회 도로가 거리상으로는 가까운데, 어?
이 거리상은 가깝다고.
거리상 가까워. 거리상 가까운데 평상시에도 이 길을 추천을 안 했단 말이야.
아, 평상시에도.
걔가 구글 맵이 내가 계속 알아볼 때, 왜냐?
왜냐? 왜냐?
이 모양이니까.
이렇게 비포장도로니까.
이걸 추천 안 했단 말이야.
엄청 돌도 튀기고, 지금 엄청 흔들리고,
차에 기스 많이 났겠는데?
돌이 막 튀겼으니까. 오, 그릇들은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이 길을 위해서 구글 애들이
딱 붙잡고 있는데.
나한테 내가 계속 알아봤을 때 한 번도 이 길을 알려준 적이 없거든.
그치?
그래서 왜 내가 이게 거리가 가까운데 이 길을 안 알려줬지?
라고 생각을 했더니,
어, 이게 없는 길이나 마찬가지였던 거지. 아무도 안 다니잖아.
그러니까. 그럼 지금 그쪽으로 올라간 사람이 없단 소리야?
그걸 뭐 내비로 쳐서 간 사람도 있고, 이게 그게 우리가 갔을 때 폐쇄됐지 하루 종일 폐쇄되진 않았을 거야.
우리가 출발했을 때,
우리가 출발할 때 당시에 그거 폐쇄를 구간 폐쇄를 하고 또 열어주고 몇 시간 폐쇄하고 일하고 열어주고 뭐 그런 식으로 했을 거야.
내 손 흔들린 거 좀 봐. 카메라 흔들린 거 좀 봐. 내가 손을 들고 찍는 게 아니라 받쳐놓고 찍기 때문에 정말 캠핑에 <laughs> 정말 열심히 있는 사람이 아니면 오기 힘든 도로네.
냉장고는 잘 닫혀져 있지?
냉장고는 잘 닫혀져 있습니다. 안 돌아갔습니다.
와,
2년 전과 같은 불상사가 <laughs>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2년 전에 저 냉장고문을 제대로 안 닫아가지고 확 틀었을 때
제대로 안 잠근 게 아니라 안 닫아
아예 잠그질 않았지. <laughs>
버리를 안 해서 커브길 회전을 하다가 그냥
확 트는 그냥 계란이 와르르 쏟아져가지고 난리가 났었지.
냉장고 문이 한 판이 그냥
왜 이렇게 덜컹거려? 어디 가는 거야?
우리 고속도로를 찾아가는 길인데 지금 계속 이렇게 길이 조금 이렇게 안 좋아. 조금 더 가야 돼. 한 10, 15분 정도 더 가야 될 것 같아. 이런 길을. 알 수 없는 크릭도 건너고.
어 이름이 있겠지만
자, 두 대 서 있네요. 인생도 이런 예상치 못한 난관이 있겠죠. 우리가 가득 연료를 채웠지.
어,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데도 걱정이 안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우리는 뭐 generator도 있지,
그렇지. generator도 있으니까.
냉장고도 있지, 음식도 있지,
냉장고도 있고, 충분한 음식도 있고, propane도 있고.
propane도 있지. 뭐 우리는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잖아.
그렇지.
그래서 걱정이 안 되는 거지.
오로지 걱정되는 건 애들이지, 애들.
모르는 creek도 많고 비 오고 그러면 나에 미끄러지고 난리 났을 것 같은데.
이게 경사길이 아니라 평길이라서.
이러고도 한 지금 1시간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내가 그때 항상 의문인데 지도를 보고 의문인데 왜 이쪽으로는 도로가 안 나 있지라는 생각을 했었거든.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왼쪽 편으로 자 이렇게 도로 왜 이거는 길이 안 나 있지라고 생각했는데 있긴 있었나 보네.
아, 심하다 심해.
여기는 막 지그재그로 올라가는데
시속 20km밖에 안 되는데 정말. 그나마 좀 괜찮은 길이야.
옆에나 봐봐. 이게 산림이 우거진 거 봐.
동영상 틀어버려.
오, 장난 아니야.
곰이나 있는가 봐.
우거진 산림인데 야생동물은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 우거진 곳에서 어? 얘가 곰이 이 도로까지 나올 일이 없잖아.
그렇지. 게다가 더 시끄러운데 차가 지나다니냐.
그러니까 아주 정말 로또 맞은 기분이 돼야지만이 볼 수 있는 거야. 이 잡아먹는 모습을 딱 봤으면 끝나는 건데.
그렇지. 까비 까비. 여기 연어 잡아먹을 시즌인가 지금.
아니지, 10월은 돼야지, 10월은.
올라가서.
뭐해.
와, 이쪽도 너무 좋다.
오, 오, 그러네. 엄청, 엄청 큰 캐릭인.
물이 너무 깨끗하네.
지금 시간이 5시 57분. 엄청 흔들리죠?
근데
살고 싶어.
정말. 아직도 계속 오프로드 가고 있습니다. Oh no. 언제 우리 이 길에서 벗어나지? 도로 가장자리에 있는 나뭇가지들이 엄청 지저분해요. 차도 마찬가지야?
차가 이 모양이 됐어 지금.
차가 이 모양이야?
엄청 흔들릴 때 말해줘. 나.
몇 시야? 흔들려.
됐다.
6시 9분.
도로공사 똑바로 안 한다니까 여기가. 씨.
이제, 오, 탈출한 것 같아요.
아빠 탈출했어.
이제 길이 괜찮아졌어.
몇 시간 만이야?
살았다.
거의 2시간만요, 2시간만.
4시부터 탔다고?
예, 4시 4분. 예, 맞아요.
엄마, 아빠, 난 이 도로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느끼게 돼.
와, 너무 감사해. 2시간 30분, 31분 남았습니다. 목적지까지.
가서 밥 먹자 아빠랑.
자전거들도 잘 있나 모르겠네요.
밥은 하나도 배는 안 고픈데
완전 경사진 길이야. 오이샤.
생각보다 안 나올 거야 경사가.
보기에는 좀 경사가 높아 보였는데
내려오는 경사가 더 심했던 것 같아.
아직도 비포장 같은 포장도로 있네요.
포장도로 같은 비포장도로라고 해야지.
네, 포장도로 같은 비포장도로라고 해야 되나요? 또 돌도 엄청 튀고 있습니다. 아직도 언제 이 길이 끝날지 안 된 거야, 녹화가. 시간 거의 7시 다 돼갔죠? 덜컹거리 소리 장난 아닙니다, 아직도. 아직도 포장도로 같은 비포장도로 아직도 못 벗어났어요. 얼마나 더 가야 할지 아직 모르겠네요. 앞에 차가 지나가서 뿌였습니다. 뿌예. 앞에 좀 봐봐. 뿌예 뿌예. 끝나지 않는 길에 끝나지 않는 길이요. 아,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야. 이제 정확히 7시가 다 돼갔어요.
해 떨어지기 전에 좀 벗어나야 될 텐데.
그러게.
해가 떨어지려고 그러잖아. 해가 떨어지려고. 아, 1km 속도로 가라고? 아, 12%래.
여기는 이제 12% 경사. 아, 이게 12%야? 느낌상은 더 돼 보이는데.
아니, 상당히 볼 수 없겠는데.
7시 27분에 드디어 아스팔트 길이 나왔어.
또 모르지. 아니,
3시간 반 만에, 3시간 반 만에.
또 모른다, 얘들아.
아직 모르겠어. 이러다가 또 비포장도로 길이 나올지도 몰라. 근데 아직은 포장도로가 맞는 것 같아.
벗어나기 바래. 벗어나기 바래.
벗어난 것 같아.
예!
아빠, 다시는 여기로 오지 맙시다.
아.
이건 사람이 올 때가 아니네.
전파 잡힌다.
7시 29분이고, 자, 도로에는 라인이 보입니다. 라인. 아, 해방이다, 해방. 비포장도로에서 해방. 알버니라는 곳인데요. 여기밖에 오픈을 안 했네요, 음식점이. 저쪽으로 강이 보입니다. 강이. 벌써 8시가 다 됐네요. 이제 저녁 먹고 여기서 한 8시 4, 50분 출발하면 10시 넘어서 도착하겠는데요, 캠프사이트에. 뒤쪽에서도 나오는 문이 있구나.
오픈. 오. 여기는 일주일 내내 오픈하네요. 여기가 체마인 뉴스보다는 큰 것 같은데 음식점들이 별로 없네요. 오, <gasps> 비포장도로를 달렸더니 자전거에 쌓인 먼지 좀 보세요. 자전거에 쌓인 먼지. 아, 장난 아닙니다. 그래도 자전거는 4대 잘 붙어 있네요. 어휴, 바깥 좀 보세요. 바깥 좀. 오, 와, 이쪽도 장난 아니고요. 먼지가 아주 수북합니다. 수북해요. 아이고, 먼지 좀 보십시오. 차, 캠핑차 바퀴 또 보시죠. 바깥도 장난이 아닙니다. 장난이 아니에요. 어이구, 차가 완전히 <laughs> 먼지를 다 뒤집어 써가지고 난리가 아니네. 고생했다, 너도. 이제 좀 쉬었다가 가자. 이렇게 더 돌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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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돌려주세요. 한 번 더 돌려주세요.
아, 나 치킨 먹고 싶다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싸가야 돼.
그렇지.
이거 다 못 먹어, 이거.
엄마, 나 좀 먹게 좀 비켜봐.
멈춰, 나 좀 먹자.
아, 지금 승용차 간 거야 90km라는데 이거는 한 10km 정도는 좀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아.
40km 정도로?
밤이고 안 보이니까 특히나.
진짜 앞이 안 보인다. 그리고 이제 전파도 안 터져.
응?
아무것도 안 보여.
한 치 앞도 안 보인다, 야, 진짜. 정말 자동차
헤드라이트밖에 안 보여.
헤드라이트 불빛을 의존해서 <laughs> 아무것도 없는 산길을
그러니까
외로이 달려야 된다, 야.
전파도 안 터지고 차도 없고.
우리가 가는 데서 Green Point Campground에서 18km만 차이나.
아, 아이고, 27분.
아직도 캄캄한 길을.
여전히 캄캄해요. 여전히 꿀렁꿀렁거리고요.
안 보여서 운전 못하겠어.
오, 비도 오고 있어요. 비도. 오로지 감으로 운전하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시각 10시 16분. 이제 20분 남았어.
이거?
여기?
여기요?
Visitor center다. 돼 있잖아. Pacific Visitor center.
어디 들어가야 돼?
아, 저 왼쪽 아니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 들어가는 거야?
너무 늦어서 문 닫았나 봐.
그러면 이거 왼쪽에
이쪽으로 나가라겠어. 깜깜해서 보이지도 않는다. 토피노. 현재 시각 22시 42분, 10시 42분. 1분. Welcome 뭐라서
야, 근데 찬물 지금 20분 지났다.
도착했습니다.
완료됐는데.
저기 맞는 거 같은데 Welcome to Green Point Camping Ground. 여기. 다 왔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Green Point Camping Ground. 다 뒀어? 닫았어. 뭐라고 써있어?
오픈 8시 30분.
다시 나와서 해야 되는 거야?
61번 여기 써있네. Late arrival 여기 내 거 있잖아. 61번. 61번. 근데 여기서 어디냐?
Camping Ground 들어왔고요. 61번이라고 그랬죠? 여기가 1번.
2번이고 61번이 어디냐?
여기가 2번. 찾아가야지 뭐.
나 몇 번이라고 했지? 61번.
61번. 32번. 34번. 58. 60. 왼쪽 60, 오른쪽 10. 네, 더 온 것 같은데. 여기가 61. 오른쪽 61.
이쪽 61번이야.
여기가 61번.
내려봐라 엄마가.
오케이.